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안산지원 이천이십삼 타경 오만 사천육십사 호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고잔동 칠백칠십팔 번지 이십오 층 보네르빌리아파트 제백육 동 삼 층 제삼백일 호 전용면적 삼십오 점 삼사 평 대지권 이십이 점 일구 평 아파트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오억 이천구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이참의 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인 삼억 칠천삼십만 원입니다. 본건은 경기도 안산시 단원구 고잔동 송호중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는 이십오 층 보네르빌리아파트 제백육 동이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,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 동측으로 노폭 약 이십오 미터, 북측으로 노폭 약 십이 미터의 포장도로에 남측으로 원축 녹지를 사이에 두고 노폭 약 삼십 미터의 포장도로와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며 서측으로 노폭 약 십오 미터의 보행, 자전거용 도로와 접하고 있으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이천일 년 시월 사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경사지붕 이십오 층 보네르빌리아파트 제백육 동 삼 층 제삼백일 호로 외벽은 시멘트 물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마감이고 창호는 플라스틱 샤시 이중창호 마감이며 방 네 개, 거실 드레스룸, 욕실 겸 화장실 두 개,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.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 설비 및 급배수 설비, 개별 난방 설비, 화재 경보 및 소방 설비, 승강기 설비, 주차장 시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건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도로 및 인접토지와 등고평탄한 장방형 토지 위에 이십오 층 보네르빌리아파트 제백육 동 삼 층 제삼백일 호이며 경락 후 미납관리비를 인수할 수 있으므로 입찰 이전에 확인 바랍니다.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